자, 앞에 <clears throat> 일 번부터 팔 번까지 답을 써놨고요. 오월 칠일. 자, 팔 번까지 질문 있으시면 하세요. 질문. 팔 번 또요. 삼 번이요? 삼 번 또요.
<clears throat> 이 번, 이 번.
몇 번? 이 번 또요. 오 번 같은 거 풀 때는 특히나 이 번 같은 건 숫자만 쓰면 안 되잖아요. 그죠? 단위 꼼꼼하게 잘 쓰시면 될 거예요. 칼로리를 쓰든 주울로 쓰든 어쨌든 꼼꼼하게 단위 쓰시면 될 겁니다. 또 없어요? 네. 이 번 해볼게요. 이 번. 자, 이 번을 해보면 이번 문제는 처음에 자, 요렇게 물체가 요렇게 매달려 있었는데 여기가 M짜리고요. 얘도 M짜리래요. 여기 large M짜리가 있는데 얘가 임의의 점 P점에서 Q점까지 가는데 Q점에 갔을 때 그 M짜리가 사 브이가 됐대요. 정지해 있던 놈이. 그런데 두 번째 그림은 그림 자체는 다 똑같은데 얘가 Q에서 R까지 갔는데 여기서의 속도가 오 브이가 됐대. 근데 P에서 Q까지의 거리하고 Q에서 R까지의 거리가 똑같대요. 곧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똑같다라고 준 거예요. 그럼 이거 가지고 뭘 할 수 있냐면 첫 번째 조건하고 두 번째 조건, 그 다음에 여기선 당연히 이렇게 운동을 방해하는 쪽으로 뭐가 사분의 일 엠지만큼의 힘이 주어졌다라고 줬어요. 그럼 저걸 가지고 일단 뭘 구해야 된다? 등가속도 세 번째 식을 보면 이에이에스가 브이제곱 빼기 브이제로 제곱이잖아요. 그럼 뭐 나중 속도하고 처음 속도를 알고 있기 때문에 뭐는 같고 두 경우의 변위는 같고 그래서 가속도가 뭐에 비례한다고? 나중 속도하고 처음 속도 제곱에서 뺀 게 똑같다라는 걸, 비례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죠? 그럼 뭐가 난다고? 처음하고 나중에 가속도의 비를 알 수 있을 거예요. 처음에는 속도 변화가 어떻게 돼? 사 브이 제곱이니까 십육이 될 거고요. 그죠? 여기서는 오 브이에서 사 브이를 빼야 되니까 얼마? 이십오 빼기 사, 십육이니까 구가 되겠죠? 그래서 가속도의 비가 에이 원 대 에이 투가 몇 대 몇이다? 십육 대 구가 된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놓고 처음에 한 방에 대해서 운동방정식을 써볼게요. 처음에 large 엠지 빼기 small 엠지가 이 small m 플러스 large M 곱하기 에이 원이 될 거고요. 두 번째 조건에서는 large 엠지 빼기 small 엠지 빼기 사분의 일 엠지가 뭐가 된다? 이 small m 플러스 large M 곱하기 에이 투가 되겠죠? 맞아요? 자, 요게 일 번, 요게 이 번, 이 식이라고 얘기하면 일 나누기 이를 해버립시다. 일 나누기 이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요 왼쪽 항에서 모든 뭐 G는 다 지워질 거 아니에요? 그럼 large M 빼기 사분의 오 small m 분의 large M 빼기 small m이 뭐랑 같다고요? 이게 똑같은 상황이잖아요. 그럼 에이 투분의 에이 원이니까 구분의 십육이랑 같다는 거겠죠. 요거 정리하면, 요거 정리하면 뭐가 나온다고? large M이 칠분의 십일 small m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주어진 조건 가지고 어떤 식을 써먹을 수 있을지를 생각을 해서 자, 가속도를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런 지금 문제가 물체가 세 개가 나와 있잖아요. 전에 얘기했지만 문제가 되게 어렵게 나오면 저 세 개의 물체를 각각 운동방정식을 쓰는 게 맞아요. 근데 여기도 식 세 개 쓰고 여기도 식 세 개 쓰면 식이 여섯 개가 나오고 변수도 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 같은 경우는 식을 예, 전체 운동방정식에 대해서 한 방에 쓸 수 있는 것들, 예, 그것도 연습하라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푸시면 이 번은 해결이 되겠죠. 자, 삼 번을 풀어볼게요. 삼 번을. 삼 번. 자, 삼 번 볼게요. 삼 번. 아이차.
자, 삼 번은 뭔가 복잡하네요. 자, 삼 번은 자, 바닥으로부터 H 높이가 있었고요. 여기 이렇게 A, B가 같이 있었네요. 그런데 뭔가를 음, 더 올라가야겠다 이건. 슈. 자, 나왔는데 여기서 용철이 있고 B가 처음에 얘는 이디만큼을 압축을 시켰었던 놈인데 여기는 루트 이디만큼은 압축을 시킨대요. 나중에 여기에 마찰이 있는 구간이 있다고 줬습니다. 마찰인 구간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수직 높이가 이에이치라고 줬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B가, B가 가는 거예요. B가 저 마찰 구간을 지나갈 때 뭐 왔다고? 등속도 운동을 했다 라고 조건을 줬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뭘 줬냐면 A, B가 분리된 후 P, P는 이 용철이 P예요. 요 용철은 Q랍니다. P 탄성 포텐셜 에너지 최대값이 B가 마찰 구간에서 높이차 이에이치만 내려가는 동안 B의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과 같다. 피큐의 용출 상수는 또 동일하다고 줬습니다. 자, 일단 A, B가 분리되는 순간 속력을 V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의해서 보존 법칙을 쓰면 그냥 탄성계수는 그냥 K라고 씁시다. 그러면 뭐라고 써? 이분의 일 K 이디 전체 제곱이 이분의 일 엠에이 플러스 엠비 V 제곱이랑 같다라고 쓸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분리가 됐대요. 그 다음에 A, 그 P 용수철이 가지고 있는 탄성 포텐셜 에너지 최대값이 뭐랑 같다고? 여기서 내려가는 동안 감소한 역학적 에너지랑 같대요. 근데 얘가 가지고 있는 탄성 포텐셜 에너지 최대값은 곧 뭐랑 똑같아? A 운동 에너지의 최대값이랑 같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 M A V 제곱 하고 얘가 요 구간을 내려가는 동안 감소한 역학적 에너지는 등속도니까 운동 에너지는 변화가 없잖아요. 그럼 떨어진 높이에 해당하는 무슨 에너지가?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그만큼 줄어들었을 거 아니야, 그지? 이게 뭐랑 같다고? M B G 곱하기 이 에이치 하고 어떻다고? 같다는 얘기예요. 맞겠죠? 그지? 음. 자, 그 다음에 B에 대해서 에너지 보존 법칙을 쓸 거예요. 일 에너지 정리라고 씁시다. 일 에너지 정리. B에 대해서 쓸 거예요. 자, B는 여기서 역학적 에너지가 얼마만큼 가지고 있었어요? 이분의 일 엠비 V 제곱 플러스 엠비 G H만큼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뭐 하고 있다고? 요 마찰이 있는 구간에서 역학적 에너지를 감소시켰잖아요. 그죠? 그 감소한 역학적 에너지가 얼마예요? 이에이치에 해당하는 위치 에너지만큼 줄어들었잖아요. 그치? 그러면 엠비 G 곱하기 이에이치 이만큼이 마찰력이 헤드는 일이에요. 그죠? 그만큼 역학적 에너지가 줄어들었잖아. 그게 다 뭐로 바뀌었다? 여기서 용수철 Q를 최대로 압축시켰다고 얘기했잖아요. 그치? 이분의 일 K 루트 이 D 전체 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죠. 맞아요. 그런데 우리가 구하라는 건 뭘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뭐 구하라고 하는 건 엠에이하고 엠비를 구하라고 하는 거잖아. 그 둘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라고 하니까 이런 것들 다 없애버리자는 얘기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 그럼 요거 대신에 요거 집어넣으면 요거를 요걸로 바꿔 넣을 수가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엠지에이치 요 자체를 뭐로 요걸로 집어넣게 되면 모든 항에 브이제곱이 다 들어가게 돼요. 그럼 브이제곱을 다 날리고 엠에이하고 엠비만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러면 간단하게 풀리게 되는 거예요, 문제가. 자, 한번 써볼게요. 요 식에다 다 때려 박을게요. 이분의 일 엠비 브이제곱. 여기가 뭐가 됐어요? 마이너스 엠비지에이치가 되겠죠? 그럼 여기 얼마가 되는 거예요? 엠비지에이치가 어떻게 되는 거야? 넘어가 사분의 일이겠네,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엠에이브이 제곱이 되고요. 자, 요 항을 요걸로 바꿀 거예요. 그럼 얘는 이놈보다 얼마가 작아요?
요거는 케이디 제곱이고요. 요거는 이 케이디 제곱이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다 사분의 일을 곱하면 되네. 는 사분의 일 엠에이 플러스 엠비 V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모든 항에 V 제곱이 있으니까 다 날려버리고요. 사를 곱하면 이엠비 빼기 엠에이가 엠에이 플러스 엠비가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되냐? 넘어오면 이엠에이가 엠비가 되죠. 그래서 엠비분의 엠에이, 엠에이분의 엠비는 얼마가 나온다? 이가 나온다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주어진 조건 가지고 식을 다 썼습니다. 이 문제에서 귀찮은 건 P의 포텐셜 에너지 최대값, 그게 얘의 감소한 역학적 에너지를 같다라고 줬는데 P의 포텐셜 에너지 최대값이 A 운동 에너지 최대값하고 같다라는 거, 그것만 빨리 캐치하게 되면 이 문제는 크게 어려움 없이 풀 수 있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삼 번은 그렇게 해결. 팔 번 보러 가볼게요. 팔 번. 팔 번. 영상을 열심히 찍어도 이십 분이 안 되겠네.
전주 안 보는데.
얘기했잖아. 학생이 보든 안 보든은 학원에서 책임질 게 아니라 학원에서는 보내는 게 중요한 거라서. 근데 두 시간짜리 수업인데 영상을 삼십 분이 채 안 되게 보내면 엄마들이 화를 내요. 아니 뭐예요? 하라고. 그래서 최대한 영상은 예, 많이 찍어서 보내야 되는 그러한 고충이 있다라는. 그러니까 오지 말고, 아, 오지 말고가 아니지. 안 오지, 결석하지 말고. 그 다음에 결석을 했다 그러면 알아서 하고 영상 보내달라 하지 말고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지 나는. 니들이 얘기했다시피 영상을 보내면 보시는 분이 한 반 많이 잡았을 때 안 보시는 분이 반. 봤는지 안 봤는지 어떻게 알아? 본인뿐이 모르잖아, 그지? 가끔 엄마가 같이 보는 경우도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 나 같은 케이스는 내가 본 적이 없는데 지나다니는 학부모가 갑자기 인사를 하는 경우가 있어. 그럼 난 되게 당황스럽거든. 아, 난 저분을 모르는데 저분은 난 아는 듯한 느낌이 있잖아. 보통 그러면 영상을 본 거야. 난 좀 더 특이하잖아, 머리 스타일이. 그래서 어. 자, 쓸데없는 얘기했고요. 팔 번 볼게요. 팔 번. 팔 번은 이렇게 도선 A, B, C가 있는데 도선 A는 여기 이렇게 있었대요. A가 이렇게 좌표값이 마이너스 D인 좌표에, 도선 B는 플러스 D인 곳에 B가 있었대요. 도선 C는 아, 여기에 있네요. C. 여기가 플러스 D. 자, 그런데 자, A, B에는 세기가 아이 제로인 일정한 전류가 흐르고, 자, 여기에 A에도 아이 제로가 흐르고요. B에도 아이 제로가 흐른답니다. 그런데 뭐를 준 거예요? 그림 나는 아, P에서 A, B에 흐르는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이 마이너스 Y 방향에 돼 있대요. 자, P에서 요 점에서 A, B가 만드는 자기장이 마이너스 Y 방향이 나왔다는 얘기는 이건 A에 흐르는 전류 방향을 줬다는 얘기잖아요. 자, 여기서 A가 만드는 자기장의 방향은 둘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수직을 그어주고 여기서 절로 가냐 여기로 가냐 그 차이잖아. 그치? B가 만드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쪽 여기 수직을 그어줬을 때 요 둘 중에 하나라고. 그런데 두 개가 만드는 게 마이너스 Y 방향에 냈다는 얘기는 여기서 A가 만드는 자기장의 방향이 어느 쪽? 요 방향이란 얘기예요. 그 다음에 B가 만드는 자기장이 어디 쪽? 여기를 뜻한다는 얘기겠죠. 그럼 A에 흐르는 전류 방향은 어떤 방향이에요? 뚫고 들어가는 방향이 되겠죠. 그래서 A에는 뚫고 들어가는 방향으로 아이 제로만큼의 전류가 흐르는 거고요. B에서는 튀어나오는 방향으로 뭐가 흐르고 있다? 아이 제로가 흐르고 있다. 그 두 개의 거리도 똑같고 전류 세기도 동일하니까 둘이 벡터 합성을 하게 되면 동일한 사이즈잖아요. 어느 쪽 방향으로? 마이너스 Y 방향으로 자기장이 형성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P점에서 에이비가 만드는 저, 자기장의 방향이 마이너스 Y 방향이라는 걸 가지고 A에 흐르는 전류는 <clears throat> 지면을 뚫고 들어가는 방향으로 아이 제로만큼 흐른다는 것, B에서는 튀어나오는 방향으로 아이 제로만큼 흐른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일 번에 A에 흐르는 전류 방향이 수직으로 뚫고 들어가는 방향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이 번에서는 뭐라고 나왔냐면 그래프를 줬어요. 그래프. 이 그래프가 뭐냐면 자, 어디에서의 에이비씨, P에서 에이비씨에 흐르는 전류에 의한 전 자기장을 나타낸 거라고 나 주어졌거든요. 자, 뭔 얘기냐면 지금 C에 흐르는 전류값이 영일 때 그 자기장 값이 얼마였다고? 마이너스 비제로라고 줬어요. 그러면 전류값이 영일 때, 얘 전류가 영일 때 여기서 곧 요 P, P를 뭐라고 놓은 거라고? 비제로라고 놓은 거란 말이야. 그지? 그래놓고 뭐가 됐다고? 요게 아이씨 이렇게 나왔거든요. 아이씨일 때 여기서 어떻게 됐다고? 전기 자기장이 영이 됐다라고 얘기 나왔거든요. 그러면 C가 만드는 자기장이 P 위치에서는 어떻게 됐다는 얘기야? 플러스 Y의 방향이 나와야 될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전류가 어떻게 흘러야 된다는 얘기야? C에는 전류가 들어가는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겠죠? 그래서 아이씨에도 전류가 들어가는 방향으로 흐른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일단 요 비제로가 얼마인지부터 확인을 해주면 비제로는 얼마예요? 비에이나 비, B는 크기가 얼마냐면 거리가 얼마예요? 여기가 D, 여기가 D니까 둘 사이의 거리는 루트 이디잖아요. 그럼 루트 이 D분의 케이아이 제로가 뭐였다고? A하고 B가 만든 자기장의 세기였고, 그러면 비피는 얼마냐고. 비피. 비피가 곧 비제로잖아요. 똑같다고 얘기 나왔으니까 비피는 어떻게 요 두 개의 몇 배? 루트 이 배한 값이야. 그치? 그럼 뭐라고? 요가 루트 이 배 하니까 어떻게 된다고? D분의 케이아이 제로라고. 그럼 뭐가 된다고? 아이씨는 아이씨만큼의 전류가 흐를 때가 뭐 비씨, 요 비피하고 똑, 똑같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결국 비제로가 뭐가 된다고? C하고 P점 사이의 거리는 D니까 D, K, 아이씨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비제로가 요거고 요거니까 집어넣으면 결국은 아이씨가 뭐랑 같다라는 거? 아이 제로랑 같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삼 번은 뭘 구하래요? 원점에서 에이비에 흐르는 전류인 자기장의 세기를 구하라고 하거든요. 그 원점에서 에이비가 만드는 거 구하라고 하잖아. 원점에서 어떻게 A가 만드는 거 마이너스 Y 방향이고 B가 만드는 것도 마이너스 Y 방향이잖아요. 그럼 삼 번은 뭐라고 쓸 수 있냐면 B는 D분의 케이아이 제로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요 D분의 케이아이 제로가 얼마예요? 요게 비 제로잖아. 요게 비 제로. 비 제로가 요거네요. 그럼 요거 비 제로잖아요. 그런데 곧 A가 만드는 것도 비 제로고 B가 만드는 것도 비 제로인데 둘이 같은 방향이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얼마가 된다고? 삼 번은 이 비 제로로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각각이 만드는 게 요만큼이었고 비 제로인데 그게 몇 개 있다고? 전체 몇 개 있다고? 두 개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체 자기장은 B-를 A가 만든 거 있고 B가 만든 거 있을 테니까 그래서 얼마가 된다? 이 비 제로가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팔 번까지 간단하게 설명을 했네요.